안녕하세요, 데일리팝입니다. 오늘은 삼양에서 출시된 불닭떡볶이와 까르보 불닭떡볶이 두 종류의 떡볶이를 리뷰해 볼 건데요. 불닭볶음면은 모두 알고 계시죠? 중독성 강한 매운맛으로 유명하던 컵라면이 떡볶이가 되어서 돌아왔습니다. 불닭떡볶이에는 포크, 소스, 떡이 들어있어요. 까르보 불닭떡볶이에는 아까와 같은 구성에 후첨 분말 스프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 조리법은 용기 뒷면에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떡과 소스를 넣고 전자레인지에 조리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불닭떡볶이의 소스색이고 이건 까르보 불닭떡볶이의 소스색인데 눈으로 봤을 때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불닭떡볶이의 소스가 훨씬 진하고요. 이건 아직 후첨 분말을 넣기 전이라서 까르보 불닭떡볶이에 후첨 분말 가루를 한번 넣고 섞어볼게요. 까르보 불닭떡볶이에 후첨 분말을 넣고 섞으면 이렇게 로제 파스타의 소스 색처럼 변해요. 아까도 불닭볶음면과 비교했을 때 덜 매워 보였는데 이렇게 섞어주니까 훨씬 덜 매워 보이죠? 이제 먹어볼게요. 제가 불닭볶음면도 먹어봤는데 불닭떡볶이가 불닭볶음면보다 덜 매운 것 같아요. 매운 걸 잘 먹지 못해서 불닭볶음면을 먹을 때 좀 부담스러웠는데 떡볶이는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떡은 다른 편의점 떡볶이들보다 얇은 것 같은데 쫄깃쫄깃하게 씹히는 맛도 좋고 소스와 잘 어울려요. 까르보 불닭떡볶이도 한번 먹어볼게요. 까르보 불닭떡볶이는 매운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조금 어린 친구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치즈향도 나면서 살짝 매콤함으로 느끼한 맛을 잡아주는 중독성 강한 맛이네요. 떡 식감은 불닭떡볶이와 같고요. 이렇게만 먹기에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불닭볶음면과 떡볶이를 섞고 위에 스트링 치즈를 올려서 다시 조리해왔어요. 사실 떡볶이의 양만 봤을 때는 한 끼 식사용으로 조금 아쉽고 간식용으로 괜찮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면을 섞어서 라볶이처럼 만들어 오니까 든든하게 한 끼 식사용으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면과 떡을 같이 먹으니까 식감도 더 좋아지고 뭔가 더 든든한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치즈와도 잘 어울리고 매운맛을 중화시켜줘서 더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었어요. 햄이나 치즈 같은 것들을 입맛에 맞게 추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